이게 물이 이제 뭐 팔팔 끓인 다음에 뭐 물을 부어서 이렇게 맞히는 데도 있어요. 근데 이제 끓기 전, 끓기 전에 해서 그냥 삶으시면 돼요. 이렇게 바로 끓기 전에. 물은 너무 많이 할 건 없어요. 지금 물이 조금 많은데요. 뭐 너무 많이만 안 하시면 돼요. 이 정도 좀 적어도 상관없으니까. 물이 많으면, 물이 많으면 오래 삶아야 돼요. 물이 너무 적으면 너무 이게 질겨져요. 빨리 저게 돼가지고. 그래서 뭐 한쪽 바-, 방향으로 저어라 뭐 말이 많잖아요. 근데 그거는 뭐 알아서 뭐 한쪽 방향 안 하셔도 돼요. 다 까집니다. 그리고 이렇게 넣는데, 자, 보시면 이렇게 바로 이렇게 벌리거나 뭔가 좀 이상한 것들. 이게 저는 무조건 다 냄새 맡아봐요. 이렇게 맡아서 좀 이상하면 버려버려요. 예, 그런 게 좋습니다. 근데 멀쩡하네요. 그러니까 뭐. 그러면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벌려요. 금방. 그래서 대략 뭐 한 오 분 정도 해볼게요. 불은 지금 약간 뭐 중불 정도 이렇게 해놨어요. 뭐 센 불로 하셔도 되고, 뭐 중불 정도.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너무 이렇게 살짝만 데치시면 이게 그 뭐라 그러지, 너무 이렇게 맛이 제발 이상 갈색물이 많이 나와가지고 맛이 비려져요. 그러니까 또 너무 삶아버리면 이거 질기고, 그러니까 이제 적당히, 그 적당히라는 게 참 힘들긴 한데 이게 한번 끓으면 되는 거야. 한번 끓으면 불 끄시면 돼요. 그리고 그냥 잠깐 냅두셔도 돼요. 그래서 물로 그냥 찬물로 해서 깨끗이 씻어서 다 따내고 그냥 차게 냉장고 보관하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게 끓죠? 한번 이렇게 끓었죠? 그럼 불 끄면 돼요. 그래서 잠깐만 냅두세요. 이렇게. 이거를 바로 씻지 마시고 잠깐 냅두면 안에 이제 좀 덜 익었던 거나 그런 게 서서히 익으면서 그 쫄깃한 그런 게 좀 있어요. 그래서 잠깐 냅두시고 한 삼 분 정도 냅뒀다가 이제 찬물을 싹 씻으시면 돼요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코리아.